AI 윤리에 대한 글을 보다가 우리는 토목 윤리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AI가 이제 앞으로의 세상을 만들어낼 어떤 기술이라면 토목은 지금 우리의 세상을 만들어낸 기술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는 시차를 제외하면 같은 시간을 쓰잖아요. 뭐 미국이 몇 시인지 지금 내 시계를 보고도 알 수 있습니다. 시차 얼마를 더하거나 빼면 다른 나라의 시간을 알 수 있는데, 예전에는 그럴 필요가 없었어요. 예전에는 그냥 뭐 서양 같은 경우는 성당에 종이 치면 그걸로 이제 같은 그 동네 사람들만, 그 종소리가 들리는 곳만 같은 시간을 써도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뭐 도로나 항만, 철도 뭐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면서 이제 다른 동네 시계가 중요하게 된 거죠. 왜냐하면 열차는 같은 시간에 움직여야 되잖아요. 내 동네 시계와 저 동네 시계가 다르면 열차 시간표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뭐 이런 걸 예를 들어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토목이 지금 내가 사는 세계를 만들었다는 거, 내가 인식하는 시공간을 만들어냈다는 거. 뭐 AI가 발전하고 이제 미래에 어떤 세상이 될지 모르겠지만, 뭐 토목이 만들어낸 것처럼 또 AI도 어떤 시공간을 만들어내겠죠. 그리고 이제 그거에 따라서 나는 세상을 인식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또 토목이 오래됐어요. 그리고 뭐 토목이라는 그 토목이 영어로 civil engineering인데, 이 말이 만들어진 지는 뭐 불과 1, 200, 200년? 뭐 이렇게밖에 안 됐지만, 이제 뭐 로마 시대 때도 다리는 만들었으니까요. 그리고 토목은 또 엄청난 영향력을 가지고 있죠. 지금도 뭐 되게 많은 돈이 투자되는 영역이기도 하고요. 또 이것 때문에 이 엄청난 이윤 때문에 많은 문제가 불거지고 있는 영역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토목 윤리를 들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뭐 AI도 비슷하잖아요. AI에 지금 많은 돈이 들어가고 앞으로도 더 많은 돈이 들어가고 여기서 돈을 버는 사람들 많아지지만, 뭐 그리고 이제 또 뭐 AI에 대한 윤리에 대한 생각도 많지만, 과연 지금 토목 윤리가 없는 것과 반대되게 AI 윤리가 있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뭐 토목 윤리는 아니지만 공학 윤리 같은 건 있거든요. 아니면 이제 공학자들을 어떻게 가르쳐야 되는지, 뭐 이제 공학자들이 윤리적인 부분을 생각해야 된다 이런 걸 강조하긴 하지만, 왜냐면 토목 같은 경우는 이제 만약에 실패하면 되게 많은 사람들이 죽잖아요. 뭐 다리가 무너진다거나 뭐 어떤 infrastructure, 그 기반 시설들이 이제 거의 토목공학에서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큰 다리, 뭐 공항 이런 것들, 큰 건물 다 토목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토목에서 뭔가 실패가 일어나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죽는데, 그래서 이제 뭐 거기에 대한 책임감을 가져야 된다. 토목 기술자들이, 공학자들이. 근데 그렇다고 토목공학을 들어본 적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AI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뭐 AI 하는 사람들이 책임감을 가져야 된다는 이야기는 할 수 있겠죠. 그런데 굳이 철학자들이 AI 윤리라는 거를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그냥 철학자들한테 토목에 대한 윤리를 해봐라고 했을 때 가능할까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토목공학자들이 차라리 철학을 배우는 게 빠를 수도 있어요. AI도 마찬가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AI 하는 사람들이 그냥 윤리를 배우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그래서 굳이 철학의 어떤 영역으로 존재하기에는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근데 뭐 모르죠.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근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겁니다. 토목공학이 없는 것처럼 AI, 아니, 토목 윤리가 없는 것처럼 AI 윤리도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다는 겁니다.